육백칠십팔 번 할 건데 어. 양수 a에 대해서 삼 차 함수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x, x 플러스 a, x 마이너스 a니까 영이랑 마이너스 a 플러스 a 가지면서 최고차 관계에서 음수인 삼 차가 있어 지금.
네. 네.
이렇게 그려질 거라고. 영이랑 마이너스 a랑 플러스 a.
마이너스 A A.
맞지?
네.
어. 어, 극대점의 x좌표를 b라 한대. 여기 b가 딱 오겠네. integral 처음 integral 어디서 어디까지? 마이너스 b에서 a까지 fx dx 한 거를 얼마나 한다? a라 하고, 그 다음은 b에서 a 플러스 b까지 f x 마이너스 b dx를 하면 얘가 large b라 한다 했어. 그때 우리는 구하고자 하는 건 어디야? 마이너스 b에서 a까지 어, 이 에프엑스를 절대값인 거를 ab 가지고 나타내시오 이렇게 얘기를 했어.
칠.
자, 먼저 여기가 b면 얘는 원점 대칭이니까 극소가 마이너스 b가 되겠지.
네. 마이너스 B.
그러면 마이너스 b에서 a까지가 large a 나온대. 이걸로 표시를 해볼게. 마이너스 b에서 a까지, 즉 요만큼 적분값이 large a라는 거야.
네.
<clears throat> 얘들아, 에프엑스 마이너스 b 이건 뭐 말하는 거야? 에프엑스 마이너스 b가 에프엑스 그래프를
A가 마이너스 B만큼.
플러스 b만큼 어 얘를 b만큼 옮긴 거야.
플러스 아, 플러스 B네. 네.
네.
맞지?
네.
그럼 잘, 자, 잘 봐. 원래 에프엑스 그래프를 쉽게 영에서 일까지를 했어. 원래 에프엑스 그래프가 있다 알겠지?
네.
영에서 일까지를 했어. 이걸 똑같이 어, 똑같이 삼만큼 옮겼어.
네.
그러니까 그래프를 삼만큼 옮겼어. 그럼 똑같으려 그러면 적분 범위도 똑같이 얼마만큼 옮겨줘야 돼?
삼만.
삼만큼 옮겨지면 그 그림 똑같이 간 거지, 맞지?
삼만큼.
네.
이해됐어?
네.
그럼 얘는 b만큼 옮긴 거, b만큼 오른쪽으로 간 거야.
네.
네.
b만큼 다시 왼쪽으로 옮기자고. 그러면 에프엑스가 되고, 맞지?
네.
네.
그럼 전부 다 적분 구간도 b만큼 왼쪽으로 다 오면 b 빠지잖아, 맞지?
네.
네.
그럼 무슨 말?
영에서 A.
그렇지.
영에서
영에서 a까지 하라는 거랑 똑같은 거야. 이게 b가 나온대, 똑같이. 그러니까 봐, 영에서 a까지, 영에서 a까지 요거 한 거를 이 그래프를 다 똑같이 b만큼 옮겼으니까.
아, 그렇게 할 수 있겠다. 네.
아, 그러면 여기 있는 요 위에 요만큼은 다시 large b가 된대, 맞지?
B.
이해됐어?
네.
얘들아, 그럼 요건 얼마 되는데?
마이너스 이분의 B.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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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만큼 얼마 돼? 주황색이 얼마나 했어?
B.
A.
무슨 소리야?
아, A, A.
A지.
아, A.
주황색이 A지.
네.
네.
거기서 B 빼면 되잖아, 맞지?
A 마이너스 B.
A 마이너스 B 말하지.
네.
맞지?
네.
얘 적분값은 A 빼기 B야.
네.
얘 적분값은 B야.
네.
그래서 이거 두 개 다 더하면 A 되는 거잖아 지금. 맞지?
네.
적분값이.
네.
자, 우리 뭐 하고자 하는 거 마이너스 B에서 A까지를 절대값 쳤대. 그럼 절대값 치면 얘 마이너스 B에서 A까지인데 요거는 그대로 있지만 얘는 올라가지.
네.
얘들아, 여기 적분값이 마이너스 이가 나왔어. 만약에 올라가면 얼마 나와?
네. 이요.
플러스 이 나오지.
네.
여기 적분값이 A가 나왔어. 그럼 올라가면 얼마가 돼?
마이너스
마이너스 A가 되지. 마이너스 붙는 거야. 즉 여기에 A 마이너스 B에 마이너스 붙고 더하기 B를 더하는 거라고. 마이너스 A 플러스 이 비 이렇게.
이 비.
알겠지?
네.
어.